경우에는 컬크림에다가 오일을 조금 섞어서 발라가지고 이 느낌이 좀 오래 갈 수 있게 하는데 어느 정도 바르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.
집에 있는 이제 컬크림 이용하고 이 오일을 섞어주는 거네요.
맞아요.
네.
우선 컬크림 한 요 정도 짰어요. 다른 머리에 바르는 거에 비해서는 되게 많이 짠 거거든요.
생각보다 많이 짜네요.
그죠?
네.
오일도 진짜 한 펌프 꾹 눌러서 짜면 그것도 양이 엄청 많은데 요거를 한 펌프 꾹 눌러가지고 요걸 짜서 요만큼 이렇게 해서 섞어주는 거예요.
집에 있는 그런 컬크림이랑 오일이랑 약간 좀 듬뿍듬뿍 바르는 거네요.
맞아요. 바르실 때 어쨌든 겉단의 흐름감이 조금 더 이렇게 잘 보이면 좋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쭉쭉 쭉쭉 그냥 이렇게 발라주는 거예요. 이것도 뭐 어떻게 바르는 방법 없이 그냥 쭉쭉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.
네.
저는 히피펌은 요 앞머리도 조금 가닥가닥한 느낌이 있어야지 그 느낌이 좀 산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.
그래서 손에 마지막에 남은 걸로 여기 앞머리 끝부분도 한 번씩 지워주면은.